사자성어 반룡부봉은 직역하면 용을 붙잡고 봉황에 의지한다는 말로, 성현이나 권세 있는 사람에게 붙어 그 덕을 입고자 함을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한 아첨이 아닌 덕과 지혜를 쫓고자 하는 태도를 담은 표현으로 쓰입니다. 한서 혹은 설원 등 고전 문헌에서 용과 봉황은 천상의 신물이며 이를 따른다는 것은 곧 성인을 따른다는 상징으로 표현됩니다. 문심조룡)에서도 문장가가 대가를 따르고자 할 때 이 표현을 사용하곤 했습니다. 옛날 중국 어느 마을에 진명이라는 총명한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항상 하늘의 이치를 깨달아 훌륭한 사람이 되겠다고 말하며 책을 읽고 마을 어르신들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들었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한 고승이 찾아왔습니다. 고승은 도를 아는 인물로 마을 사람들은 그를 흠모했습니다. 진명은 고승을 찾아가 말했습니다. 저는 하늘을 나는 용처럼 높은 뜻을 품고 싶습니다. 제게 그 길을 알려주십시오. 고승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용을 타려거든 발끝부터 담금질해야 한다. 네가 나를 따르고 닮고자 한다면 반룡부봉의 뜻을 품어라. 진명은 이후 고승을 따라다니며 학문과 덕을 익혔고 장성하여 나라의 큰 스승이 되었답니다. 어떤 젊은 정치인이 위대한 선배 정치인의 철학과 실천을 배우며 성장하는 모습, 한 신입사원이 도덕성과 실력이 뛰어난 상사를 존경하며 따르는 태도, 예술계 제자가 스승의 그림체와 사상을 배우고 따르는 장면 등에서 반룡부봉이라는 표현이 어울립니다. 정리하면 반룡부봉은 성현이나 덕이 있는 인물을 따라 배우고자 함을 나타내고요. 관련 이미지는 용의 수염을 잡고 봉황의 깃에 의지한 인물이 하늘을 나는 상상화를 이미지로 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슷한 사자성어로는 문종묘습, 훌륭한 스승을 찾아 배우다 라는 사자성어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